카페 아를입니다. 도착해 주차를 하니 고흐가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왠지 들어가기도 전부터 마음에 쏙 드는 곳입니다. 너무 예뻐 사진부터 찍게 됩니다. 이쪽은 입구가 아니라 카페 전용 건물입니다. 레스토랑 건물에서 주문하시고 커피를 받아 이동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늦가을을 만끽할 수 있는 곳에 잘 찾아온 것 같습니다. 야외에도 테이블이 놓여 있습니다. 단풍이 참 예쁩니다. 건물도 독특하고 참 예쁩니다. 레스토랑으로 들어가 봅니다. 카페 아를은 경기도 의정부시 장암동 구십칠 다시 사십에 위치합니다. 연중 무휴로 운영되며 화요일은 단축으로 운영됩니다. 평일 브레이크 타임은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입니다. 카페 아를은 커피와 베이커리, 레스토랑, 와인, 디저트가 있는 천여 평의 실내 야외 복합 테마 카페로 프랑스 문화와 음식, 예술, 음악까지 공존하는 쉼터로 만들어진 곳입니다. 프랑스의 남부 프로방스에 위치한 아를은 파리에서 이주한 네덜란드 화가인 빈센트 반 고흐가 사랑한 도시이며 밤의 카페 테라스, 별이 빛나는 밤에, 아를의 여인 등 수많은 작품을 완성시킨 곳입니다. 카페가 보이는 창가 자리에 앉았습니다. 매운 해산물 뚝배기 파스타와 오일 파스타인 매콤달콤 타이치킨을 주문했습니다. 닭고기는 넓적다리살로 부드럽고 간장맛도 나고 맛이 좋습니다. 해산물 파스타는 토마토 맛이 진하고 살짝 매콤해서 개운한 맛입니다. 식사 후 결제를 하고 음료를 주문해서 받아 카페 전용 건물로 이동합니다.
야외 공간이 참 예쁩니다. 조금 후에 보기로 하고 실내 카페부터 둘러봅니다. 바깥 정원이 너무나도 예쁘게 잘 보입니다. 깊어가는 가을을 잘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오늘은 날이 따뜻하고 바람도 적당해서 야외 테라스로 나왔습니다. 치아바타와 커피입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합니다. 정말 맛있네요. 커피 홀더도 정말 예쁘죠? 살랑살랑 적당히 부는 바람이 참 좋습니다. 카페 아를은 유럽 감성으로 꾸며진 곳으로 고흐가 살던 지역을 모티브로 한 카페입니다. 카페 곳곳에서 고흐를 느낄 수 있습니다. 노천 카페로 예쁘게 꾸며진 공간에서 사진도 정말 예쁘게 나옵니다. 사진을 찍으러 오시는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바람에 떨어지는 낙엽을 보며 따뜻한 커피 한 잔 정말 좋습니다. 식사는 패스하고 음료만 드실 수도 있는 곳입니다. 프랑스에 여행 와서 노천 카페에 앉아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어딜 봐도 다 예쁩니다. 식사와 커피, 사진 찍기까지 추억을 만들기 아주 좋은 곳입니다.
오늘은 카페 아를에서 예쁜 가을을 가슴에 담고 갑니다. 오늘도 행복합니다.